명탐정 추리 퀴즈. 오늘의 문제. 히틀러 사진에 돌을 던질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? 제이 차 세계대전 때의 프랑스 파리. 독일군이 점령했었던 프랑스 파리의 한 호텔로 연합군이 진격하여 들어갔다. 벽에는 살인마 히틀러의 사진이 든 액자가 걸려 있었다. 화가 난 연합군인이 곁에 있던 돌을 들고 던지려고 하자 다른 군인이 소리치며 말렸다.
정신 차려. 그만두지 못해?
이제는 독일군도 후퇴하고 없는데 군인은 왜 돌을 던지지 못하게 말린 것일까? 정답 공개. 폭약 장치 때문이었다. 액자 뒷면에 지뢰식 폭약을 설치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이다. 이것을 모략 지뢰라고 부르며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이런 수법을 많이 썼다고 한다. 다들 정답을 맞추셨나요? 오늘 추리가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은 큰 힘이 됩니다.